안녕하세요. 시대정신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를 둘러싼 당내 우려를 정면 반박했습니다. 같은 당 김영진 의원의 급발진 우려에 대해 김용민 의원은 한가한 상황 인식이라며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김 의원은 이번 사안을 과거 친일 청산에 비유하며 사법 쿠데타를 청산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청문회에 불참하면 고발이나 대법원 현장 검증까지 고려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또 윤 전 대통령 사건 재판을 맡은 지귀연 부장판사의 교체도 재차 주장했는데요. 재판 지연보다 공정이 우선이라는 입장입니다. 위헌적인 12.3 내란에는 한마디도 하지 못하던 사법부가 전직 대법관과 판사들을 수거하려는 계획이 드러났는데도 유감 표명 한번 하지 못한 대법원장이 대통령 선거를 앞둔 주권자 국민들의 선택에 관여하려는 무리한 재판을 밀어붙이는 데는 거침이 없었습니다. 사법부의 정치 개입으로 시작된 대법 청문회 사건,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